선배, 여기요.
미안, 내가 좀 늦었지? 오래 기다렸어? 수업이 좀 늦게 끝났거든.
괜찮아요. 제가 갑자기 보자고 한 건데요, 뭐.
그래서 무슨 일인데?
수업 관련해서 물어볼 게 있어서요.
어떤 거?
그 이번 경영학 수업에서 통계 쪽 말이에요. 그 부분이 너무 어려워서요. 아무리 책을 봐도 이해가 안 가요.
통계가 어렵긴 하지. 그럼 통계의 어느 부분이 제일 어려워?
다요. 아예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럼 어떻게 하게? 수강 포기하려고?
저도 그러고 싶은데 이게 필수라서요.
필수라도 꼭 이번 학기에 듣진 않아도 되거든? 차라리 준비를 좀 해서 다음 학기나 내년에 듣는 건 어때? 아니면 이번 학기는 버린다 생각하고 일단 올해 듣고 나서 드랍한 다음에 다음 학기에 다시 듣는 방법도 있고 이번에 꼭 해야 된다는 부담은 버려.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장학금 때문에요.
아, 너 작년에 과차석이었지?
네, 좀만 더 잘했으면 수석해서 전체 장학금 받을 수 있었는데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잘해서 전체 장학금 받고 싶어요. 안 그래도 지금 알바까지 하느라 정신없어 죽겠는데 통계 때문에 골머리예요, 진짜.
에휴, 네가 고생이 많네.
아, 그리고 저 내년에는 이것저것 또 다른 계획이 있거든요. 취업 준비도 좀 일찍 하고 싶고. 그래서 저 그 수업 이번에 안 들으면 진짜 안 돼요.
그럼 내가 뭘 도와주면 될까?
수업 듣는 걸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 해서요.
수업 듣는 거? 어떻게? 아, 공부하는 걸 좀 도와줄까?
네.
가만 보자. 그럼 족보라도 구해줄까? 아니면 스터디?
아, 아니요. 그런 거 말고요.
그럼 뭐 생각한 게 있어?
이번에 조별과제 좀 많거든요. 그니까 지난번처럼 선배가 제 과제 좀 도와주세요.
내가 지난번에 어떻게 도와줬지? 지난번 수업 때 이것저것 많이 챙겨준 것 같아서 어떤 걸 도움받았는지 얘기를 해야 알 것 같은데.
그때 자료조사도 도와주시고 발표 준비도 도와주시고 또 레포트 정리하는 것도 도와주셨잖아요. 제가 그때 진짜 얼마나 감사했는지 말도 못한다니까요.
아니, 뭐 그거야 선배니까.
아니에요. 누가 선배라고 다 그래요. 오히려 선배라고 후배들한테 과제 짬시키고는 그게 전통이라며 쓰레기 같은 선배들도 널렸거든요. 선배는 정말 빛이세요. 후배들에게 빛. <laughs>
뭘 또 그렇게까지.
아무튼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혹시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그렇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조별과제에서 맡은 자료 조사 좀 도와주시고 그걸 레포트로 정리할 때 좀 도와주시고 시험 볼 때 summary 좀 해주시면 정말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넌 뭐 하려고?
네?
아니, 내가 너 대신 네 수업을 아예 다 해주는 거잖아. 그럼 너는 그때 뭐 할 생각인데?
아, 이번에는 저도 아예 작정하고 선배한테 감사한 마음 표현할게요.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겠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그니까 정확하게 선배가 절 도와주신 시간만큼 제가 선배한테 감사를 할게요.
뭐 어떤 식으로?
내가 지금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선배가 절 도와주시면 저는 그 시간만큼 선배한테 시간 내드릴게요. 같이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어요.
과제를 대신해주면 밥이나 커피를 사주겠다는 거야?
에이, 아니죠. 밥이나 커피는 선배가 사야죠.
아니, 내가 네 과제 다 해주는데 너한테 커피랑 밥도 사야 된다고?
네.
내가 왜?
저는 시간을 내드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아, 혹시 비용이 부담돼서 그러세요? 그러시면 선배가 제 과제 해주시는 동안 옆에 있어드릴까요?
아니, 난 지금 네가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거든?
이게 왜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저는 수업 도움받아서 좋고 선배는 저랑 같이 있어서 좋고.
내가 왜 너랑 같이 있는 게 좋은데?
에이, 선배, 저 다 알아요. <laughs> 선배, 저한테 관심 있잖아요.
뭐를? 뭐? 내가 너한테 관심을?
제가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요. 솔직히 그게 아니면 지난번에 선배가 왜 제 과제를 도와줬겠어요? 안 봐도 비디오거든요. 아, 그리고 저도 선배 싫지 않아요. 오히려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이번엔 선배가 잘만 해주시면 저도 선배와의 관계 진지하게 생각해볼 의향 있어요.
그러니까 네 말은 지금 내가 네 수업 대신 들어주면 나랑 뭐 사귀기라도 하겠단 거야?
응, 대신 들어주는 정도로는 안 되죠.
그럼?
점수가 좋아야죠. 근데 그건 믿어요. 선배가 절 좋아하는 만큼 열심히 해주시면 점수는 당연히 잘 나올 거라 생각하니까요.
<laughs>
그렇다고 무조건 A플 이런 건 아니고요. 과제 해주시는 동안 같이 시간 보내다 보면 저도 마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성적이 좀 낮더라도 제 마음이 막 흔들릴 것 같긴 하거든요. 뭐 A나 A 마이너까지는 봐드릴게요.
와, 너 레알 찐이구나. 지금 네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고 하는 거임?
<laughs> 아, 괜찮아요, 선배. 어차피 선배 마음 다 들켰는데 창피해하지 마세요. 남자가 저같이 예쁜 여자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요. 원시시대에 남자가 사냥해서 여자한테 먹을 걸 가져다 준 것처럼 시대가 바뀌어도 남자가 여자를 위해서 어디까지 할 수 있나 그걸 증명해야 여자도 마음이 흔들리고 넘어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부디 선배도 노력해서 저랑 앞으로 좋은 관계 만들어봐요.
이건 뭐 어디서부터 지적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야, 우선 하나만 명확히 말하자면 나 너 안 좋아해.
<laughs> 아, 선배, 부끄럼 많이 타나 보네요? 저 다 안다니까요?
야, 너가 뭐라는데? 도대체 내가 왜 널 좋아한다고 착각하는 건지 모르겠다.
그걸 어떻게 몰라요? 티를 보통 냈어요, 선배가?
내가 널 좋아하는 티를 냈다고? 언제?
선배 지난 학기 수업에서 어땠어요? 아무리 후배라도 좋아하는 마음이 없는데 그렇게 도와준다고요? 그걸 저보고 믿으란 거예요? 그저 후배라는 이유만으로 누가 그렇게 신경 써주고 도움을 줘요.
그거야 네가 수업이 힘들다고 계속 우니까 선배로서 도와준 거지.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요.
제가 우는 모습 보고 마음 흔들린 자체가 이미 저한테 마음이 있다는 거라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건 오해할 수 있다 치고 그래서 네 과제 대신해주면 나랑 사귀기라도 하겠다?
안 될 것도 없다는 거죠. 대신 성적은 아까 말한 것 정도는 나와야 된다는 전제하에요. 왜 학교에 CC와 사내연애가 그렇게 넘쳐나겠어요. 서로 자주 보고 돕다 보면 선후배끼리 연인이 되고 그러는 거죠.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지금 너가 하는 얘기는 너무 일방적인 것 같은데?
어디가 일방적인데요?
나는 돕기만 하고 너는 받기만 하려 하잖아. 게다가 점수도 잘 나와야 다음 관계로 갈 수 있을지 없을지 그때 가서 결정하겠다는데 이건 나만 손해지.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죠.
왜 어쩔 수 없는데?
원래 사람 관계에서는 더 좋아하는 쪽이 약자니까요. 그니까 저는 선배한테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이걸 핑계로 저랑 잘해볼 기회요.
어이구야. 와, 이거 영광이다. 어? 아, 그럼 너 나한테 한 제안 여태까지 몇 명한테 했냐? 혹시 수업마다 한 명씩 제안했나? 너 이번에 7과목 듣지? 그럼 7명한테 다 제안한 거야?
아니 선배, 그렇게 말하면 제가 어장관리하는 여자 같잖아요.
이게 어장관리가 아니면 뭔데? 아, 아니다. 이건 조건부니까 더 안 좋은 건가? 이렇게 남자들 구슬려서 학점 날로 먹으면 어장관리 정도가 아니라 학점 스폰 아님? 너 지금까지 이딴 짓 하면서 학교 다녔냐? 지난번 장학금도 그렇게 받은 거야? 남자들한테 여지 주면서 대신 성적 관리시켜서?
헐, 대박. 아니 선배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저는 진심이거든요? 그냥 딱 이 수업이 힘들어서 선배한테 도움 좀 청할까 하다가 이번 기회에 선배하고 가까워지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나름 용기 내서 말한 건데 어떻게 제 진심을 선배 마음대로 생각해서 매도할 수가 있죠? 저는 선배도 저랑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군요.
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너 남친 있잖아.
제가요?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저 남친 없는데요? 저 솔로예요. 그것도 모태 솔로요.
김성준.
네?
너 한국대 다니는 김성준이랑 사귀잖아. 아니야?
아니, 선배가 성준 오빠를 어떻게...
<laughs> 뭘 어떡해야. 성준이네 어머니랑 우리 엄마가 베프라서 나랑 성준이도 태어날 때부터 친구였거든.
헐.
지난번에 내가 널 도와줬던 건 성준이가 자기 여친 좀 챙겨달라길래 챙겨준 거고 족보도 줬던 거라고. 성준이가 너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으니까 모르는 척 도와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해서 입 다물고 해준 건데 너 원래 이런 애였구나.
무슨 소리예요? 제가 뭘 어쨌다고.
나도 네 소문 듣긴 했어. 남자들한테 꼬리치면서 과제 센터링하고 시험 볼 때 네 자리 주변에 공부 잘하는 애들만 앉혀서 컨닝한다는 소문.
누가 그러는데요? 저 아니에요.
나도 처음엔 안 믿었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성준이 여친이었으니까. 근데 내가 오늘 직접 겪어보니 그 소문이 맞았구나.
아, 진짜 오해예요, 선배. 오해라고요.
오해라고? 그럼 너 성준이랑 헤어졌어? 헤어져서 나한테 여지 주는 거야?
저기 선배, 제가 잘못했어요. 네? 저 성준 오빠 진짜 사랑하거든요? 그니까 이번 일은 한 번만 모른 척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수업이 너무 힘들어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제가 어디 가서 한국대 다니는 남친을 만나보겠어요.
뭐냐 그 말뜻은? 성준이가 한국대 다녀서 만나고 있단 소리로 들리네.
네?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됐고 난 네가 한 짓 성준이한테 그대로 얘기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아, 그리고 학교에서 어장 좀 적당히 치고 다녀. 내가 성준이 여친이니까 도와준 거지. 아니었으면 너 같은 애 아예 아는 척도 안 했어.
아, 왜 그러세요, 선배. 선배가 성준 오빠한테 말하면 우리 커플 깨질 텐데 그럼 죄책감 안 들겠어요?
알고도 모르는 척하는 게 성준이한테 더 죄책감 들거든. 암튼 간다.
아, 선배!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후배는 대리시험 정황이 나와서 결국 장학금을 몰수당했고 예전에 받았던 점수들도 의심을 받게 되자 압박감에 못 이겨 스스로 자퇴를 하게 됐습니다. 아, 당연히 성준이한테도 차였고요.